지금 유튜브랑 어, 트위치랑 같이 송출하고 있어요. 동시 송출 중입니다. 지금 원컴으로 해서 동시 송출 중이고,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브는 어, 씨피유가 직접 그 송출 렌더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두 군데 방송 중입니다. 트위치도 송출 중이고 유튜브도 송출 중이에요. 트위치는 그래픽카드가 렌더링을 하고 있고 유튜브는 씨피유가 렌더링을 하고 있어요. 퀵 싱크 아닙니다. 퀵 싱크 아니고 엑스 이백육십사로 그냥 바로 씨피유가 렌더링 치고 있어요. 지금 오인페 세팅이 잘못돼서 그래요. 좀 더 봅시다. 야, 현우 피 달았다. 현우 반칸 달았다. 현우 혼자 열심히 싸우나 보네. 현우 피 반칸 달았고요. 사운드 이거는 지금 오인페 쪽으로 뺐는데 오인페가 약간 네, 세팅이 덜 됐어요. 뭐야 이거? 왜 이래? 어, 깜짝이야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원컴 방송 가능해요. 이대로 그냥 무난하게 가능합니다. 딱 그냥 티 나요. 지금 봐도 원컴 방송 무난하게 가능해요. 뭐야? 계속 총소리 납니다. 이제 장렬하게 죽을 때가 됐겠죠? 와, 이거는 엑스스플릿 캡처 상의 문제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어, 할 수도 있는데 저기요? 보신이? 봇 같은데? 보신데 느낌이? 보신 척 하는 건 아니겠지? 어... 어? 경험치 두 배야 지금?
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.
아이고 아이고, 아, 뭘 이렇게 자꾸 내려와. 어... 자,
조심해, 적이 강화한다.
가자. 아스라다.
오, 알피지야? 자, 나는 방송입니다. <laughs> 아, 아, 어떡하면 좋아. 안녕, 잘가. 아, 미친. 어, 잠깐만. 아, 나 쓰러졌다. 아이씨. 어, 내 돈. 야, 좀 살려주라. Help. Somebody help me. Save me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어, 원컴이 어, 되는지 안 되는지 음, 테스트를 했는데 어, 보신 것처럼 원컴으로 어, 이렇게 방송이 진행이 가능합니다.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만 칠백 케이 방송 테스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어쨌든 만 구백 케이 혹시라도 스트리밍 관계 가지고 어, 궁금하셨던 분도 계셨으면 어, 좀 도움 되셨다면 다행이겠습니다. 저는 예, 저는 만 칠백으로 해서 다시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편안한 주말 저녁 되십시오. 어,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